안녕하세요. 돌티비의 돌시입니다. 어, 오늘은 쿠키런을 해볼 건데요. 어, 제가 지도에 그, 여기에 와 있습니다. 자, 일단은 잠시만요. 음, 알고, 이거를 굴러가기. 응? 반죽 선택. 굽기. 자, 그리고, 음, 금화 백 개, 잠시만. 색동굴 풀쭉 바퀴 열 개 이상 획득하기? 잠시만요. 예. 보상함. 자, 그럼 게임을 시작해볼게요. 제가 이거 오랜만에 해가지고. <laughs> 요요. 와. 나 잘하죠? 응. 어. 어, 한 개. 근데, 나 하나도 안 부딪혔어요. 안 돼. 헛. 헛. 아! 갔다. 어, 나 실패했어, 그만. 안 돼.
음. 어쨌든 <clears throat> 제가요, 이거 말고요, 이걸로 할게요. 난이도가 특별하대요. 전, 저희는 삼 등이에요. <laughs> 자, 게임 시작. 충돌 피해가 아주 큼. 뭐야, 됐어. 나는 해적이다. 너는 쿠키거든. 와, 이거 방심했다가는 안 되겠는데요. 이게요, 그 뭐지? 아, 아, 엄청 어렵다, 이거. 육, 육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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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안 돼. 아, 저기 또 있었는데. 아, 눈에 누나가 달렸네. 안 돼. 아! 삼 등. 이게 엄청 어렵나 보다. 어, 어머어머. 어? 어디 갔지? 핑크, 아, 이게 잠금이 해제가 되었답니다. 자, 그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